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게 불 다 꺼가지고 안 보이시겠지만 오늘 제가 아이다 지하철 3호선 이거 지나가는 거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한번 영상 보시죠. 아, 이게 3호선이 불빛 내고 가니까 진짜 실제 같네요. 그쵸? 뭔가 이 영상 보면은 진짜 3호선 지나가는 것 같다 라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약간 철도가 이렇게 나와가지고, 그리고 이 느낌 살려준 지하철도 나와가지고 진짜로 좋네요. 되게. 아, 잠깐만 멈췄네요. 지하철이 되게 이게 좋아가지고 되게 이게 진짜 실제 지하철 같아요. 이게 되게 불빛도 나고 그러니까 이게 실제 지하철 같지, 불빛 안 나면은 뭔가 가짜 이거 좀 무서울 것 같아요. 제가 딱 있기에는 지금 제가 혼자 촬영하고 있는 거라 가지고 잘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잠깐만요. 3호선 전동차.